주의! 잔인하거나 무서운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청에 주의해주세요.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모바일 게임 위화감 미스테리 그림 속에 숨겨진 진짜 진짜 무서운 진실을 찾아볼 건데요.
레스토랑에 와서 메뉴를 고르는 4명의 친구들. 하지만 이 그림에는 물잔이 3개뿐, 물잔이 3개밖에 없는 소름 돋는 이유는?
졸업한 기념으로 사진을 찍는 여고생들. 하지만 휴대폰의 화면이 뭔가 수상한데 대체 무슨 비밀이? 보시기 전에 구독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바로 가시죠.
가시죠.
이번 사진은 아이돌이 공연을 하고 있는 그림인가 봐요.
오, 팬들이. 그죠? 팬들이 많이 왔어요.
막 응원봉을 들고 응원을 하고 있는데 이거 너무 최애 아이 같지 않나요?
그죠? 지금 뭔가 이상한 게 있다는데
근데 저는 벌써 알 것 같거든요.
좀 뭔가 찌릿찌릿한 게 있거든요?
응원하는 손 가운데 응원봉이 아닌 걸 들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뭐죠? 왼쪽에 저거 전기충격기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전기 충격기
위험한데요? 아이돌 오타쿠 중 한 명이 가지고 있는 것은 응원봉이 아니라 전기충격이다. 아이돌을 향한 삐뚤어진 애정이 극에 달한 것이다. 점점점.
너무 위험하다고요.
맞아요. 잡아가야겠죠? 이번에는 오랜만에 학교가 나왔어요.
지금 학생들이 다들 앉아 있는데 뭐가 이상할까요?
뭔가 수업? 잘 봐봅시다. 이쁜 캐릭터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 뒤에 남학생이 너무 폼을 잡고 있는 게 이상하거든요. 위화감이 좀 느껴지거든요.
<laughs> 아, 너무 폼을 잡아서.
아니면은 저 여학생이 노란 머리로 염색한 거? 원래 학생 때 염색 잘 안 되지 않나요?
한번 눌러볼까요?
저게 정답인가? 과연?
아니고요.
아니고요. 그럼 뭐지? 저 뒤에 남학생 너무 폼 잡고 있어요.
너무 폼을 잡는다.
너무 폼을 잡고 있다. 아니고요. 뭐죠?
이거 꽃이 이상한가?
아, 누가
아! 자리가 비워져 있는 걸 보니까
아, 무슨 안 좋은 일을 당한 것 같은데요?
뭐 사고를 당했다든지.
그럼 꽃을 한번.
짠!
그거 뭐야? 뒤에 귀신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바보 못난이! 그녀는 왕따로 괴로워하고 있다. 어느 날 아침 등교하니 책상에 꽃이 놓여 있었다. 그것을 본 그녀는 울기 시작했고 동시에 반 친구들이 웃기 시작했다. 그녀는 그대로 나와서 옥상으로 향했다.
귀신이 됐나봐요.
아하, 어떡해요.
왕따를 시키지 맙시다.
그죠? 이번에는 뭔가 백화점 같은데 경찰이 순찰 도는 것 같거든요? 근데 마네킹들 사이에 그죠?
근데 뭐, 아! 뭔가 <laughs> 이상한 게 있거든요?
진짜 사람이 있어요.
아니, 마네킹들은 다 지금 눈이 없는데 마네킹인 척하고 있는?
한 명만. 아, 감쪽 같은.
도둑 아니야?
그니까요.
짠!
과연 정책은? 연속 살인사건의 범인인 남자가 마네킹에 섞여서 가게에 잠입했는데 발견한 경비원이 신고를 해서 체포할 수 있었다. 남자의 진술에 따르면 아침 일찍부터 잠입해 있었다고 한다.
근데 어떻게 사람들이 진짜 사람을 마네킹으로 착각하죠?
아, 잠깐만.
<laughs>
그니까요. 아, 이거 좀 심했네. 이번에는 뭔가 여자가 요리를 하고 있고요. 남자는 기다리고 있죠.
그죠? 그리고 되게 맛있는 요리가 될 것 같아요. 야채가 막 총총총총 썰어져 있거든요.
그죠? 하지만 이거는 위화감 미스테리니까 뭔가, 그죠?
뭔가 이상한 게 있다는 거죠.
만만한 거는 수상한 재료?
재료?
재료가 뭐 이상한가요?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다 야채 같은데?
향신료도 있고요.
야채국을 만든다?
과연?
아니고요.
그럼 저거 향신료 눌러볼까요? 오른쪽에?
이거?
과연? 남편은 중독을 일으켜서 사망. 원인은 육두구. 10g 정도로 사망할 정도로 독성이 강한 경찰의 조사에 따르면 아내는 모른다고 하지만 본심은 점점점. 아, 뭔가 독약 같은 걸 넣었나봐요.
아내는 바로 잡혀가겠죠?
그죠? 이번에는 뭔가 커플이 데이트 중인데 지금 지명수배자.
지금 뒤에 중요 지명 수배자 해서 나와 있는 그림에 저 맨 왼쪽에 안경 쓰신 분 똑같이 생겼는데요?
지금 저 두 번째 분 닮은 거 아니에요?
그런가?
일단 아무튼 그죠?
뭔가 이상해.
저 수배서 흉악범으로서 지명수배 중인 저 사진은 누가 봐도 상냥한 남친이다. 무엇이 진짜 그일까? 자자자자.
눈치챘나봐.
완전 겁먹었죠? 이번에는 일하고,
어떤 여자분이 집에 들어왔어요.
그죠? 지금 신발 벗고 있는데 뭐가 이상할까요?
어?
발견했어요? 뭔가
아니, 이게 이상하진 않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분은 신발을 벗고 있는데 옆에 신발이 하나 더 벗겨져 있거든요?
그냥 신발에 구두 벗고. 어? 저 남자 구두잖아요. 이분은 여잔데.
근데 누군가 같이 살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렇긴 하죠.
지금 이 신발이 대놓고 보이는데도 그렇게 당황하지 않았거든요?
그죠. 결혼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이상한 거는 저 신발밖에 없죠.
하지만 뭔가 이상하니까?
과연! 오, 지금 사진에 남자가 숨어 있거든요.
그러네.
모르는 남성용 신발이 현관에 벗어져 있다. 지금 이 방 안에서 무서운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점점점. 이번에는 뭔가 커플인가요? 같이 밥을 먹고 있거든요.
맛있는 스테이크 먹나봐요.
샐러드도 있고 밥도 있고요. 근데 뭐가 이상하지?
뭐가 이상할까요?
이번에는 좀 평범한데?
또 여자분 젓가락이 너무 뾰족해요.
<laughs> 아, 좀 수상한데?
거의 꼬챙이 같아요.
그죠? 하지만 뭔가 그 남자 접시에만 보라 색깔 뭐가 있거든요?
뭐가 이상할까? 보라색 풀, 이게 이상한 건가?
저거 이상한가? 한번 눌러볼까요?
짠!
과연? 맞았어요. 남자가 먹은 것은 식용꽃이 아니라 맹독인 토리카부토였다. 여자가 먹지 않은 것을 보면 이것이 계획적인 범행이란 것은 명백하다.
아니, 먹을 때마다 남자분들 다 죽어요.
아니, 왜 이렇게 <laughs> 아, 왜 이렇게 자꾸 독을 타?
<laughs> 죽이지 말아요.
그죠? 잘 살고 있는데. 이번에는 카페 같아요. 뭔가.
메뉴를 고르고 있는데 지금 손님이 분명히 4명이 있거든요?
하지만 음료는
왜 물잔은 3개밖에 없는 거죠?
저거 너무 이상하죠?
설마 한 명이 귀신이라든지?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원이 깜빡했다.
놀라. 아, <laughs> 한 명을 못 봤다.
<laughs> 위화감. 그죠?
그럼 물을 눌러볼게요.
눌러봅실게요. 좋아요.
아,
오, 뭐야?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여성 그룹에 유령이 섞여있다. 정원이 가지고 온 물이 하나 모자란 것은 그녀는 유령이 보이지 않으니까. 고독한 여성의 영혼은 그룹에 끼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모른다.
아니, 끼는 건 좋은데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점점점. 아, 너무 무섭다. 너무 빨간색이다.
<laughs>
이번에는 뭔가 임산부가 배가 아파서 아파하고 있고 남자가 도와주려고 하고 있죠.
아, 임산부인가 봐요. 길에서, 그죠? 길에서 쓰러졌죠.
무슨 일이세요? 그리고 왼쪽에 잘 보면은 임산부 손에 칼이 있거든요?
아? 저 칼을 들고 있는데? 설마 임산부인 척 하면서 저 남자를?
왜 그러지? 아, 해치려고.
그런 거 아닐까요?
과연?
짠!
왜 그러세요? 임산부가 등에 감춰둔 것은 날카로운 칼이다. 여성은 임산부인 척 한 것이다.
역시 임산부인 척 했네.
아, 칼을 발견한 순간 남자는 이 근처에서 발생한 연속살인 사건을 떠올리고는 얼어붙었다.
안 돼!
아하, 어떡해요. 조심하세요. 이번에는 친구들끼리 사진 찍는데, 왜요?
아! 지금 칠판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 지금 카메라 화면을 잘 보면 요새 얼굴 인식이 되거든요?
벌써 발견했나요? 왜요? 네. 아! 맞네. 네모네모나게
얼굴 인식이 되는데 왜 비어있는 곳에 얼굴 인식이 되는 거지?
지금 왼쪽 위에 인식이 됐거든요?
대체 이건 뭘까요?
이것도 유령? 아무도 없는 공간에 얼굴 인식 마크가 달려있다. 입안에는 병으로 죽은 여학생이 있다. 같이 졸업하고 싶었던 여학생이 염원이 찍힌 것일까? 짜자잔.
그래도 나쁜 귀신은 아니네요.
아, 그죠.
같이 졸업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에는 뭔가 아이돌 팬사인회 이런 것 같죠?
맞아요.
스태프가 있고요.
근데 지금 악수하고 있는 펜 주머니에 칼같이 생긴 게 있거든요.
하지만 아니, 너무 대놓고,
아니, 이거는 그럴 수도 있죠.
그죠? 장난감 칼인가요? 그죠?
이거 스태프가 처음에 들어올 때 잘 검사를 했어야 되는데 수상해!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맞아요. 수상해요. 아이돌이 칼에 찔리는 사건이 발생했다. 남자는 동기에 관해서 일절 말하지 않고 어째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아는 것은 범인뿐이다. 아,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래도 잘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네요. 이번에는 뭐가 이상한 걸까요? 그냥 슬퍼하는 가족들이 있는데?
굉장히 슬퍼하는데. 근데 지금 뭔가 관짝 안쪽에 저 뭔가 자국이 있거든요?
어?
손자국인가?
뭐야?
사실은 잘 살아있던 게 아닐까요?
에? 에? 뭐야? 왜 자국이 있지?
이상해. 저거 이상해. 관은 원래 깨끗하거든요.
맞아요. 눌러보자. 짠!
이상해! 관 안에 고인이 남긴 손톱 자국이 남아있다. 관에 들어갔을 때 이 남성은 아직 살아있었다. 유족은 정말 몰랐던 걸까? 아니면 표정이!
아, 슬퍼하는 게 아니었네.
이 사람들 안 좋은 사람들이네. 이번에는 뭔가 여자친구들이 있거든요.
지금 3명이서 만났는데 뒤에 배경을 보니까 화장실인가 봐요.
좀 열심히 꾸미고 온 것 같은데 뭐가 이상할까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크게 이상한 게 안 보이는데?
왼쪽 친구가 뭔가 빨간 거를 들고 있거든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눌러볼까요?
뭐? 좋아요.
짠!
그럼 아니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중간에 있는 여자분 목에 약간 목젖이 좀 두드러지는 것 같지 않나요?
응? 어? 저 원래 남자들만 목젖이 좀 튀어나와 있거든요?
맞아요.
설마 이렇게 이쁜 남자가?
설마 남자? 너무 이쁜데?
뭐야 이게?
뭐야?
우리들은 여자 화장실에서 자주 보는 미인에게 말을 걸었다. 몇 주에 걸쳐서 점점 친해졌고 SNS를 교환한 후에 이상함을 느꼈다. 너 목젖이 짜자짜.
아니 어떻게 이런 아저씨가 그렇게 이뻐졌냐고요.
아, 발에 털이 갑자기 생겼어. <laughs>
어디서 나온 거야?
어?
이것은?
이거는?
저희 예전에 의미심장한 일상 게임에서 봤던 그 그림이거든요.
아, 그림이네요. 이거는 바로 알겠죠.
맞아요. 지금 거울에 있는 소녀가
아주 흐뭇한 미소를 하고 있어요.
바라보고 있거든요.
정답! 거울 속에 비춰진 것은 나 아니면 점점점.
귀신이겠지. 그럼 여기까지 위화감 미스테리 해봤어요. 엄청나게 무서웠죠?
그쵸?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